大家好我们是韩国兔子我叫정혜。
大家好，我是韩国兔子，我叫지수。今天我们来淡水。
淡水홍마오청이에요. 여기 그 말할 수 없는 비밀 촬영지.
맞아요. 그래서 여기가 필수 코스여가지고 저희가 한번 와봤습니다.
어, 어,
오늘 저, 제가 또 마스크를 집에서 준비해왔거든요.
어, 맞아.
네, 저번에도 한번 이란에서 했었거든요.
<laughs> 맞아. 예쁘지 않나요, 저희 마스크?
네.
어, 어.
한번 이제 구경해볼게요.
그럼 저희 한번 봐볼게요. 저희 홍마오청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입구예요. 아, 풍경이 너무 예뻐.
어. 굉장히 높은 곳에 있는
<laughs> 오르막길 어때요?
굉장히 약간 등산, 파, 파산 타는 느낌인데요.
<laughs> 어.
제가 운동을 별로 안 하기 때문에 이런,
어. 그러니까 좀 힘든데? <laughs> 여러 나라의 국기가 진짜 예쁘다.
어, 대만 분들은 여기 이제 왜 오시냐 하겠지만 이게 영화 촬영지로 한국인한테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한번 와봤어요.
아, 맞아. 말할 수 없는 비밀.
어, 여기가 아니에요. 진짜 예쁘긴 해요.
어, 진짜 예뻐.
여기 이, 이, 어.
어, 진짜 왜 영화 촬영을 여기서 했는지 알겠어.
그니까 비밀을 말할 수 없을 것 같잖아.
<laughs>
저희가 보고 왔는데 동영상 촬영이 안 된다고 해서 눈으로만 보고 왔어요.
음, 맞아. 되게 옛날 집 같은 느낌.
어, 진리대학교?
어, <laughs>
여기는 사실 지금 다 봤거든요.
어. 여긴 조금 작아요.
다시 내려가는 중입니다.
음.
엄청 가파라요.
어, 위험해요.
어.
조심해야. 등산의 연속. 저희도, 우리도 오토바이 있었으면 좋겠다.
차도 엄청 많아. 어, 그니까요.
<laughs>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진리대학교에 왔어요.
아. <laughs> 어, 근데 건물이 진짜.
예뻐. 어, 나도 이런 대학교에 <laughs> 다니고 싶다.
<laughs> 어, 근데 여긴 진짜 왜 영화 찍었는지 알 것 같아.
어, 아, 근데 여기는 등교하시는 분들이 아침마다 운동하는 기분일 것 같아.
<laughs> 어. 어. 어.
뭔가 하나 봐. 저렇게 많을 수가 없어.
어, 그러게. 근데 진짜 많은데?
어. 어, 이런 여기가,
여기가 입구인 것 같은데? 어, 저희 지금 들어갈 수가 없대요.
어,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앞에 건물만 구경하고 진리대학은 여기까지 <laughs> 보는 걸로.
어. <laughs> 지금 단수이에서 제일 유명한 아게이 먹으러 왔어요.
유명한 아게이. 엄청 길어요, 여러분, 줄.
헐!
집의 향기가 느껴지지 않아?
응. 바로바로 이렇게 안에서 먹는 거는 고기.
어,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 어.
어.
짜잔. 어, 자리로 갑시다.
위안탕 아게이.
짜잔.
흰 티여서 조심해야 돼요.
맞아요. 이거 소스 먼저 약간. 음, 맛있어, 맛있어.
어때?
야, 진짜 맛있어. 소스.
매워?
어, 그냥.
탕 먼저 한번. 이거를 다들 시키시더라고요.
어, 맞아.
맑은 탕.
음.
그냥 가볍게.
먹기 좋아? 이거 위에 먹어볼게.
음.
위 아니야?
물, 물안? 물안? 맛있어. 엄청 통통해.
음.
그치?
음.
아, 이게 참 뜨겁지만 않았으면은 바로 허겁지겁 너무 아쉽다.
음.
안에 당면이 완전 가득 돼 있거든요?
고기를 완전 야무져.
이게 단돈 사십오 원이었어.
어. 사십오 원, 삼십오 원.
어.
대만은 이런 음식이 싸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많이 경험할 수 있어, 음식을.
어, 진짜 저렴해. 맞아, 맞아. 유부, 유부를, 유부 먼저 먹어봐요.
어. 조심해.
음! 역시 이런 거를 저흰 좋아해요.
어, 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
약간 이렇게 좀 자극적인.
<laughs> 어, 이거를 이 소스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어, 역시 한국인.
<laughs> 어.
한국인 다 찍어 먹거든요.
어.
먹는. 이거 완전 라볶이 같아요. 이런 비주얼만 봤을 때.
어, 어. 그래, 약간 떡볶이 같아. 와, 한국 음식 같아.
어.
근데 여기 와서 이걸 왜 꼭 먹어야 되는지 알겠다.
나 떡볶이, 떡볶이가 생각났어요, 갑자기.
응. 응. 생각나.
어. 이게 근데 제일 단수이에서 유명한 그거더라고.
어.
유부에 면을 이렇게 싸먹으라고 돼 있거든요.
아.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어, 그렇게 앞에 적혀있네?
어.
어때?
안 싸 먹으니까 유부랑 면이랑 이렇게 어우러져서 약간 쌈 싸 먹는 느낌?
어. 음. 음. 진짜 훨씬 맛있어.
응, 그치?
어, 따로 먹는 것보다 같이 먹어야 돼.
그리고 이렇게 먹고 국물 마셔주면 진짜,
음. 왜냐면 국물이 가벼워가지고.
응, 왜 이 조합으로 먹어야 되는지.
음.
아, 개인은 타이베이에는 없는 것 같은데.
그지?
어, 완전 단수이에, 어, 저희 정에 약간 매워 보이는데.
못 들어봤어. 음. 어, 조금 매워, 이거는.
<laughs> 이거, 이거 이제 먹고 입을 한번 헹궈야 되니까.
음.
여기 유명한 빙수집.
어, 또. 아.
저 빙수 진짜 먹고 싶어. 어제 새벽에 계속 찾아봤거든요.
맞아. <laughs> 저희 맛있게 먹었으니까 빙수를 먹으러 가볼게요.
어. 네. 보기만 해도 예쁘잖아.
어, 그리고 이게 약간 한국이랑 좀 다르잖아. 어.
여기 완전 해외 같아요.
맞아, 완전 진짜 외국 같다. <laughs> 가 이렇게 있어요.
영어가 있어 너무 좋다.
어. 근데 다 맛있어 보이는데?
뭘 먹어야 될지. 그니까 난 비주얼이 좀 예쁜 걸 먹고 싶은데.
우선 브라운 슈가.
여러분, 이게
빙수가 일 인 일 백이래요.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어, 양도 많아.
어.
빨리 먹어보자.
용과 빙수는 나 처음 먹어.
어, 나 용과 먼저 하면 나도 한번 먹어볼래.
음.
음!
아, 이거 눈꽃 빙수네.
응, 응, 이거 우유 맛 나.
얼음이 아니고. 어, 나 눈꽃 빙수 좋아.
어, 나도 우유 그게 더 좋아.
어.
얼음보다.
음.
응!
맛있어?
야, 이거 진짜 미쳤는데? 여러분, 이거 브라운 슈가.
조심히 떠야 돼. 이거 약간 무너질.
내가 잡아줄게, 잡아줄게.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음.
그지?
위에는 약간 인절미 가루 같고, 인절미와 브라운?
응.
와.
인브.
이건 눈꽃이고 이거는 일반 빙수다.
진짜 맛있어. 어, 이게 다.
둘이 다른 맛을 참 잘 시켰어, 그치?
응, 응, 응.
와, 둘 다 이건 약간 고소하고 이건 약간 상큼한.
와, 진짜 맛있어. 오, 오, 달고. 어,
여기는 맛도 맛인데 비주얼이 너무 예뻐요.
어, 어, 어.
이렇게 안에 보면 이걸 좀 먹다 보면 이렇게 안에 뭐가 들어있거든요.
응, 응.
안에 과일이 이렇게. 그리고 사실 키위 용과 빙수도 없잖아, 한국에는.
어, 어.
이것도 브라우니 인절미 약간 조합이.
아, 행복해. 아, 행복해.
그리고 여기가 아 원래 일 인 일 빙이어서 원래 하나만 시키려고 했어요. 근데 일 인 일 빙이라서 다행이에요.
어, 어.
어 진짜 상큼해.
응.
너무 맛있어. 사실 저는 빙수를 망고 빙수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음,
하지만 망고철이 아니니까 이거가 예뻐서 시켰는데 진짜 맛있다.
맞아. <laughs> 선택할 수 없어.
어, 너무 다른 스타일로.
응.
이거 색깔이 너무 예쁘잖아.
<laughs> 응.
저희 다 먹었는데 진짜 만족스러운 거였어요.
너무 맛있어요. 어, 어, 어.
색깔도 너무 예쁘고 비주얼도 예쁘고 맛도 맛있고.
어, 어. 그리고 의자도 편해.
어, 맞아.
어. <laughs> 딱 적절하게 다 좋았어요.
최고 최고.
응.
이제 다음 루트로 가볼게요.
어, 다음 뭐 할까? 가자.
단수이 거리에 지금 다시 왔어요.
어. 근데 사람이 많다.
어, 여기는 거리에는 확실히 사람이 다 몰려있다.
어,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되게 그냥 이렇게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재밌어.
맞아. 한번 탐색을 해봐야겠어.
어, 어. 어, 뭐 맛있는 거 있으면 먹고, 재밌는 거 있으면 하자.
어, 좋아요.
여러분, 사람이 진짜 많아서 저희도 와봤어요.
우와.
신기한.
꼴뚜기, 꼴뚜기 맞지?
어, 꼴뚜기. 오징어는 아니야.
어, 꼴, 꼴뚜기예요.
꼴뚜기. <laughs> 어, 줄이 길길래 그냥 저희도 같이 사봤어요.
이거는, 음, 안에 고소해.
음, 음, 부드러워.
음, 음. 아니, 내장이 진짜 부드러워요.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
<laughs> 어.
음, 가족이 그게 풀려서 올 수 있다면 저는 타이베이에선 단수이를 데리고 갈.
그리고 우선은 대중교통으로도 오기 너무 편하고 음식도 맛있고 너무 좋아.
맞아. 여러분, 이 노래 아시죠?
비사가 뚜뚜루뚜 뚜뚜뚜뚜. 이거 먹으려고요. 완전 야무져 보여서 지나가는 길에.
어.
있어요.
어, 맛있을 것 같아.
어.
어.
와, 대박.
방금 이거 샀는데 어떤 분이 이거 맛있어 보여서 찍었어요.
맞아요. 어, 사진 찍어갔어요.
근데 사실 저도 누가 들고 있는 거 맛있어 보였거든요.
어, 맞아, 뭐. 아, 진짜 크기가 미쳤어요, 여러분.
수 없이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아, 아, 먹어볼게요. 와, 근데 진짜 야무지다. 이거
음.
완전 쫀득해.
진짜 방금 만든 것 같은 쫄깃함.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단돈 팔십 원.
음,
바로 살 수밖에 없이 생겼어요.
음,
근데 떡이랑은 다른 맛이야. 그래서 이게 좋아.
음.
떡보다 더 부드럽고.
응.
이게 근데 무슨 맛이지, 이 젤리는?
그러니까. 달진 않아. 약간 써요.
음. 음.
그러니까 작으니까 여러 가지를 먹을 수가 있잖아. 그치, 그치?
어, 그래서 좋아.
어.
식당이 유명한 게 아니고 이런 게 유명하니까 한번 다른 거를 먹어볼게요.
맞아.
옥수수를 먹으러 왔어요. 이게 맛이 한국어로도 적혀있어. 옥수수 사서 기다리고 있어요.
대만의 옥수수 무조건 먹어.
어.
어.
짜잔, 받았어요. 아, 뜨거워! 나 너무 뜨거워, 지금.
엄청 조금 이따 먹어볼게.
어.
저는 신기하게 튀겼어요. 저 구운 그거만 먹어봤는데,
맞아. 어. 튀긴 옥수수는 처음 봐.
어.
음.
음. 아니, 전 개인적으로 야시장 그 구운 옥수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이건 약간 튀긴, 그냥 튀김 옥수수 같아요.
음.
그래서 맛있어.
음.
안은 달고 겉은 짭조름.
음.
간단하게 카페에 왔어요.
네, 지금 너무 다리가 아프거든요.
<laughs>
다리가 부러질 것 같아서 일몰을 보기 위해.
맞아요. 여기 view가 진짜 좋아요.
어, view가 약간 비가 오다 안 오다가 오다 안 오다가.
해를 보고 싶다.
원래 일몰을 보려고 했는데 구름이 너무 많아서 아쉬워요.
맞아, 아쉬워요. 원래 이렇게 주... 저희 이제 또 구경을 해볼게요.
좋아요. 유명해서 어, 황금 풀소빵인가?
이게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음,
<laughs> 아까운 풀이.
음, 음. 아, 어, 좀 아, 안타까워.
음, 근데 안 뜨겁네요? 어,
버터가 되게 담백하고 맛있어요.
버터 향이 확 나.
어, 가격이 저렴해서 한 번쯤은 먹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이수는 이걸 먹는데요.
어, 이거 엄청 싸요. 스밖에 안 해.
어, 근데 진짜 싸다. 어.
이거 맞나?
케찹이야?
응? 몰라.
케찹이네? 어때요?
근데 원래 안 뜨거운 거를 파는 건가?
아,
모르겠어요. 따뜻한 것을 먹고 싶은데.
음, 잘 안 파네요. <laughs>
음, 한번 탐색을 다시 해볼게요.
어, 해볼게요. 여러분, 밤의 모습은 이래요. 앞에 빛이 이게 카메라에 안 담겨요.
어.
저희 오늘 낮부터 밤까지 단수이에 있었는데 너무 맛있는 것도 많고 재밌었어, 그지?
맞아. 이렇게 여기는 그 해변가니까 아무래도 구경하는 재미까지 있고 음식도 다 맛있고 색다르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어. 어어어. 어어. 그리고 길거리 음식이 굉장히 싸니까 되게 다양하게 도전할 수 있는 것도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
어, 다음에는 또 다른 재밌는 곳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도록 할게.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빠빠이.
빠이빠이.